요즘 레이피어 카밀로는 별로인가요?
로지 좋아 보이는데 얘들아, 우리 조합?
아니요.
메이드 로지 투입 준비 완료.
쌍밀로가 좋아서 안 하는 거.
다들 쌍검 드셨어? 그럼 나도 쌍검. 이거 진짜 좋은 거요?
잠깐만, 우리 유키가 갑자기 큰 결심해버렸어. 아니, 야 임마, 너도 왜 <coughs> 양검이. 자, 초코 우유 빌더 해주고.
정의는
오, 야, 야,
시든 거나 마찬가지야.
야, 미안하다. 야, 플래시가 없구나. 근데 우리 존나 박치기 조합이야. 박치기를 해야 돼 초반에. 존나 박치기 조합이야. 그렇지. 근데 한 놈 눕히긴 했어. 거기는 상황 보고하라. 슈발 <laughs> 됐구나. 아니, 야, 이거 큰일 났다. 초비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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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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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 에! 왜, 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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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이게 뭔 짓이야.
청결도를 어떤 병원인지 알 수 있지.
아, 몰라, 살려야 돼 이거.
깨달은 게 좀 있으면 좋을 텐데.
이 녀석. 아니, 그거 자꾸 끌리면 어떡해. <coughs> 아, 오, 잘 피했다. 하지만 원래 세 판만 하면 됐었지만 한 판이 추가돼버린. 야, 전판 그대로 만나는데? 이호도 다시 한번 박치기 가보자. 우리 조합 그냥 졸라 박쳐. 그냥 졸라 박치게, 졸라 박치게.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박치기 해, 박치기 해. 그렇지. 이것도 해, 이것도 해, 이것도 해, 이것도 해, 이것도 해, 이것도 해. 박치기 졸라 해, 박치기 졸라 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박치기 줄래. 박치기 박치기. 야야야. 어 야가 어어. 아, 근데 약간 이 친구 W가 자주 끊기는구나. 약간 그런. 어?
이런 선에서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
땅 땅 이 자식아. 땅 땅 땅. 어어. 그렇지 그렇지.
쟤 좀
야, 나 먹을 게 없는데?
승진의
겨우 그까지 힘으로 감히.
어? 야, 그건 아닌 것 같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게 좀 있으면 좋을 텐데.
그렇지. 이거 도와줘, 이거 도와줘. 그렇지 그렇지. 어.
이제부터 시작이야.
야, 그건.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
그렇지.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어디
방금처럼 하면 점수다. 야, 그거 맞아? 어, 이 새끼 얼마나 강심장인 거야.
자, 쉬는 시간 끝! 빨리빨리 움직여!
어, 잠깐만, 이렇게 맞아? 야, 씨. 어? 야, 이거 너 내가. 야, S S S S S. Nice nice nice. 아, 근데 너무 센데 템이? 야, 야.
이제부터 의지를 짜르는
Nice nice nice. 잘 뺐다, 잘 뺐다, 잘 뺐다.
신도 감동할 연기를 보여줄게. 이제부터 시작이야. 넌 각오해.
어?
좆됐다 좆됐어 내 맘대로 되는 일이 없구나.
아니 에바. 와, <laughs> 잠깐만.
날 사랑해줘요. 더 크게 우하하 나를 안아줘요. 얼굴도 크고 바보 같지만 나만을 사랑해줘봐요.